야, 이 집 미쳤네. 야, 내가 먹었던 분짜는 분짜가 아니네. 야, 차원이 다르다. 근데 엊그제 그 레스토랑 가서 먹었던 그 분짜는 와, 잽이 안 되는데. 다들 데이 하와? 오늘의 보양식 아직 안 정했어요. 오늘 메뉴 아직 안 정했습니다. 오늘 뭐 먹을까? 밥은 먹어야지. 밥은 먹어야 또 돌아다니지. 안 그래도 오늘 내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아이디어가 없다 그러면 내가 가고 싶은 곳은 어디였냐면 그 분짜 헝리엔 오바마가 갔던데 나 거기 갈라 그랬어. 1차로 분짜 헝리엔 갔다가 그 다음에 퍼틴이라는 데가 있어. 퍼틴 졸라 유명한 쌀국수 집이야. 오바마 집 갔다가 그 다음에 퍼틴이 쌀국수로 존나 유명한 데야, 하노이에서. 거기 본점이 있어. 본점으로 그거 가서 쌀국수 한 그릇 딱 먹어주고, 야, 오늘 1차 2차 그렇게 갈까 생각했지. 일단 가서 오바마를 먹으면서 계획을 짜자고. 일단 1차는 그럼 오바마야. 1차 오바마 분짜고 2차는 쌀국수를 갈지 아니면 게살국수를 갈지 그렇게 할까? 사람이 그렇게 많진 않아. 여기네, 오바마 분짜집 여기네. 외국인들 지금 나오고 있네. 아, 분짜가 일단 한 개, 와, 분짜 한 개 3,000밖에 안 해. 가격 존나 싸네. Seafood roll 한 개랑 crab roll 한 개, 한 개 한 개씩 시켰습니다. 자, 일단 뭐 이건 뭐 기본으로 쫙 주네. 어? 야채, 어? 딱, 어? 아, 근데 여기 좀 아쉬운 게 국물이 없네. 아, 여기 외국인들이 엄청 많이 와. 거의 다 외국인들이고, 그 다음에 뭐라 해야 될까? 아, 오바마 사진 옆에 딱 걸려있고, 아, 오바마 저기 사진 걸려있네. 오바마 사진도 걸려있고 1층뿐만 아니라 2층까지도 다 식당인 것 같아. 외국인들 여기서 사진 엄청 찍어간다. 그리고 외국인뿐만 아니라 국내 여행객들도 여기 오네. 쟤네들은 누가 봐도 베트남 분들인데 근데 여기서 사진을 찍네? 그러니까 국내 여행객들 아니야. 여기 유명한가 보다. 야, 근데 분짜 한 개 3,000원이야. 분짜 한 개 3,000원이고, 이거 spring roll, seafood roll 한 개에 1,800원에다가 게살 롤 한 개에 400원에다가, 아, 가격 좋다. 돼지고기 꼬치도 있네. 돼지고기 꼬치 한 꼬치에 1,300원. 야, 여기서 배 터지게 먹어도 그냥 10,000원 정도 나오겠는데. 아, 여긴 약간 좀 이제 하노이 오면 필수 코스 중에 한 개 그런 느낌이네. 아, 해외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라 국내 사람들도 엄청 오네. 오바마가 여기서 왜 먹었지? 그냥 길 가다가 랜덤으로 들어온 거야? 아니면 누가 추천해서 여기 온 거야? 지금 여기 벽에 오바마 사진들 겁나 많아요. 오바마 사진 겁나 많고, 여기 사장님, 여자 사장님이 있거든? 오바마랑 찍었을 때는 여자 사장님이 되게 초라해. 아, 그 초라하다기보다는 그냥 모습이 되게 초췌하다? 근데 이 옆에 최근에 찍은 사진인가 봐. 어우, 막 금치장이 <laughs> 아이, 돈 좀 버셨나 보네, 오바마 오고 나서. 어? 야, 근데 진짜 오바마가 여기서 하얀 셔츠 한 개 딱 입고 와서 분짜 한 개 시키고 롤 한 개 시키고 맥주병 들면서 토크하고 있는 저 사진이 엄청 유명한가 보네, 저거. 낮에 사람이 많다고요? 근데 지금 사람 적당해. 그냥 뭐 사람 막 그렇게 많지 않고. 이 장면이 유명한가 봐. 이것 때문에 유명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이 사진이 여사장님인가 봐. 이 사진이 여사장님인데 이때는 뭔가 그냥 모습이 수수하잖아. 좀 그냥 뭐 일하시다가 막 이렇게 뭐 어떻게 된지 모르겠지만 수수한데 갑자기 사장님 이렇게 됐어. <laughs> 야, 부잣집 사모님 됐어. 오바마 갔다 오고 나서 이렇게 됐어요. 야, 냄새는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냄새인데? 어? 야, 이게 분짜. 요거랑 그 다음에 이게 seafood roll, crab roll, 그 다음에 야채 고수, 그 다음에 쌀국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고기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 이거. 야, 불맛 장난 아니야. 야, 아, 맛있네. 그냥 유명한 게 아니라 맛집이네. 응? 예를 들면 이렇게 먹으면 돼. 봐봐. 내가 제대로 한 입 먹어줄게. 상추에다가 각종 고수잎을 올려. 여기 있는 고수들 종류별로 다 올려. 고수가 4가지 딱 이렇게 올려. 요 상태에서 아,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요거 딱 올려. 요거 올리고 고기, 그 다음에 쌀국수. 쌀국수 약간 여기 적셔가지고 쌀국수까지 여기다가 싹 얹어줘. 요 상태로 그 다음에 요 옆에 고추랑 다진 마늘이 있거든? 고추랑 다진 마늘이 있어. 이 다진 마늘 아마 이게 소스에 푸는 걸걸, 그지? 다진 마늘 요거 싹 풀어가지고, 아, 다진 마늘도 요거 살짝 좀 이렇게 올려주면 요거 한국 스타일이지. 다진 마늘 살짝 올려주고 그 다음에 고추. 요 빨간 고추가 이게 활용 정점이야. 빨간 고추 한 개, 한 개는 좀 밍밍하니까 두 개. 두 개 딱 올리고, 응? 요렇게 먹는 거야. 들어간다. 들어간다. 미쳤네. 존나 맛있네. 야, 이 집 분짜 인정이다. 전 분짜 먹을 때 야채 안 먹는다고? 아, 그건 뭐 개인 취향. 근데 야채랑 이거 고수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이 고기 향과 고수 향이 아주 잘 어울려져. 이렇게 딱 넣어가지고 다 싸. 이렇게 먹어야 맛있어. 야, 이거 한 3인분은 그냥 때리겠는데? 아, 3개 시켜도 다 먹겠다 이거. 아, 이거 진짜 예술이다. 야, 어떻게 3,000원에, 아.
와, 이거 너무 맛있네. 게살 딱 담궈서. 야, 게살 맛이 확 나네. 게살 롤 맛있네. Seafood roll 한 입 해. 와, 이 집 제대로네. 해산물 가득 차 있다. 먹어보자. 와, 씨. 이 소스에다가 푹 담궈서 먹어야 돼. 야, 이 집 미쳤네. 야, 내가 먹었던 분짜는 분짜가 아니네. 야, 차원이 다르다. 근데 엊그제 그 레스토랑 가서 먹었던 그 분짜는 와, 잽이 안 되는데. 예전에 주방장이 있었을 때는 더 맛있었다고? 이거보다 어떻게 더 맛있어? 야, 이미 충분히 맛있는데? 근데 이보다 어떻게 더 맛있어? 와, 이건 진짜 좀 내가 살면서 먹어본 분짜 중에 제일 맛있어. 와, 진짜 그냥 끝판왕이다. 야, 이 삼겹살을 이렇게 불에다가 딱 구워낸 게 요게, 와, 요게 별미야. 불향이 바짝 올라와 있어. 딱 넣고 국수 넣어야지. 아우야, 마늘 쫙 더 넣고 여기다가 고추까지 딱. 아, 고추가 포인트야. 고추 무조건 넣어야 돼. 고기 추가 가능이냐고? 그냥 한 접시 더 시키면 돼. 3,000원. 무한 추가 가능. 3,000원이야. 그냥 시켜. 야, 먹어본 분짜 중에 제일 맛있다. 와, 그리고 이게 해산물 롤. 야, 미쳤네. 해산물 롤이랑 아까 그 게살 롤. 아, 나 게살 롤 너무 맛있었어. 나 솔직히 아무 기대 안 하고 왔어. 왜냐면 그동안 먹었던 분짜가 그냥 거기서 거기였어. 그냥 분짜가 분짜지 뭐. 막 미친 듯이 맛있었던 적이 별로 없었거든. 야, 인생 분짜야. <laughs> 진짜. 아, 내가 분짜에 그동안 별로 관심이 없었어. 난 쌀국수 파지 분짜는 막 그냥 뭐 있으면 먹고 없으면 말고 그랬는데, 야, 분짜 맛집 좀 찾아다녀야겠다. 어? 돼지갈비에 물냉 느낌이 나는 거야? 아, 비슷한데 아니야. 면은 차가운 거고 소스가 뜨거워. 그래서 면을 소스에다가 이렇게 풀면 확 풀려. 면이랑 고기랑 이렇게 한 입 먹어볼까? 아, 면이랑 고기랑만 딱 해서. 아우야.
아, 오바마 분짜 인정. 야, 맛있네. 야, 쌈채가 다 떨어졌네. 애기 상추들밖에 안 남았다. 이거 그냥 넣어서 먹자. 야, 이거 손으로 뚝뚝 뜯어 먹는 이게 또 재미야. Crab roll. 아, 예. 여러분들 못 참겠다. 게살 롤 2개 추가하겠습니다. Crab roll, 게살 롤. 아, 이거 예술이다. 게살이 아주 진하게 들어가 있다. 아, 깜짝 놀랐다. 내가 또 게를 엄청 좋아하거든. 야, 게가 통째로 들어가 있어. 야, 게살이 입에서 막 씹혀. 이거 한 20개 포장해달라 그래가지고 맥주 한 박스 사서 집 가서 밤새 마시자. <laughs> 그러다가 자빠져 자면 존나 행복할 것 같아. 그리고 그 다음날 사우나 딱 가고 와, 끝나지. Clammy 아니냐고? 아, clammy에서 절대 이 맛 안 나. 절대 아니야. 그냥 말 그대로 게살 맛이야 이거. 오바마가 맥주를 마신 이유를 알겠어. 300만 원 들고 한 달 살게 하면 집으로 돌아가실 때 50만 원 주머니에 있을 듯 한데요. 일단 내 숙소가 200이야. 비행기 티켓이 왕복 70이야. 그게 좀 세. 270 나갔죠? 그럼 여기 와서 아, 전 뭐 이제 뭐 이것저것 쓰는 게 많으니까 그 뭐 데이터 비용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이런 거 저런 거 뭐 다 쓰고 지금까지 와서 쓴 거 보면 한 300 썼나? 지금까지? 지금 한 딱 일주일 됐네. 우리 베트남 온 지 일주일 됐잖아요. 베트남 와서 쓴 게 한 일주일 동안 쓴 게 한 30만 원? 데이트 비용이 세다고요? 베트남에서? 데이트 비용 세요? 아, 그런 꽃뱀들 말고 그냥 일반 정말 참된 여성을 만나면 그렇게 안 세겠지. 어떻게 보면 이게 한국인들한테 좀 안 좋은 현상인데, 이 베트남에 와서 살고 있는 한국인들, 여기 물가가 워낙 싸다 보니까 한국 사람들이 버릇이 안 좋아져. 아니, 그 버릇이 뭐 예의 이런 거를 얘기하는 게 아니야. 그리고 일단 베트남에서 일을 하고 있는 한국 사람들은 그래도 벌이가 꽤 좋아요. 국내에서 버는 것보다는 훨씬 많이 벌어. 연봉이 세. 그러다 보니까 손에 돈은 있고 물가는 싸고 하니까 약간 많은 것들을 돈으로 해결하려 그래. 코리아타운 가잖아요. 내가 어제 코리아타운에 있었거든. 코리아타운 고깃집이라든지 뭐 코리아타운 어디 식당이라든지 술집 가잖아. 정말로 과장 안 하고 어떤 술집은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손가락 한 개 까딱 안 하고도 술 마시고 음식 먹을 수 있어요. 고기 굽어주고 뭐 세팅하고 이런 건 기본이고, 만약에 진짜 내가 원한다면 이렇게 가만히 있어. 팔짱 끼고 가만히 있으면 음식 넣어주고 술 넣어주고. 근데 그 비용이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 그러니까 여기서 한국 사람들은 엄청 편하게 살아. 왜냐면 그 비용이 그렇게 세지가 않거든. 겁나 편한 삶을 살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베트남에서 이렇게 돈 벌면서 살다가 한국 들어가잖아? 패닉 오는 거야. 적응을 못해. 고기 굽는 법도 까먹었고 굽기도 싫어해.
귀찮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야. 아, 베트남 사시는 분들 공감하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또 어제 알아본 결과 일단 베트남에서 일하고 있는 한국인들, 일단 한국인분들 고생을 많이 해요. 한국에서 일하는 것보다 일이 진짜 빡세대. 진짜 빡세. 근데 얘기를 들어보면 진짜 빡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여기 있는 이제 저희 지인분들은 그 삼성 협력사 쪽이야. 내년에 갤럭시 S25 나오잖아. 그때 나오잖아. 그때 갤럭시 S25 이거 딱 나오는 순간 그 공장, 베트남 공장에서 만들잖아. 그 많은 물량들을 베트남 공장에 있는 한 몇천 명 정도 되는 베트남 현지 직원들이 그걸 만들어요. 근데 그 몇천 명을 한국인 불과 한 10명? 10명 안 되는 인원들이 그 사람들을 다 관리해야 돼. 그러니까 개빡세. 그리고 진짜 또 그 베트남의 그 공장에 와서 일하는 직원들이 막 그렇게 막 일을 잘하고 막 그러지가 않아. 약간 애들 약간 좀 놀러 오는 애들도 있고 뭐 약간 좀 대충대충 하는 애들도 있고 그거를 다 관리를 해야 되는 거야. 일일이. 그러면 진짜 소리를 진짜 많이 지른대. 기합 넣고. 그래야 애들이 말을 들으니까. 그래가지고 그거 진짜 뭐 핸드폰 한번 출시한다. 그거 몇 달 동안 관리하다 보면 아 진짜 맛이 간대. 진짜 아니 일터에서는 일하러 와야 되는데 살짝만 안 지켜보고 있잖아. 애들 막 옆에 남자 애들이 여자애들 꼬셔 막. 아 막 그게 다 보인대. 그리고 막 퇴근하면 막 뒤에 오토바이에 막 태워서 갈라 그러고 막 이게 다 보인대. 그리고 아 베트남에는 또 보니까 제가 요 며칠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좀 이렇게 파악을 해보니까 좀 뭐라 해야 될까, 좀 일반 그런 여성분들 말고 좀 딱 봐도 얘는 베트남 여자 같지가 않다 싶을 정도로 정말 이국적이고 정말 예쁜 그리고 잘 꾸며져 있어. 그런 베트남 여자들이 가끔씩 이렇게 보이거든. 길거리나 뭐 카페나 술집이나 뭐 클럽 앞이나 뭐 꽤 보여. 근데 그런 애들은 약간 이런 게 많더라고. 예를 들어서 외국인이야. 베트남 놀러 왔어. 그럼 그 외국인한테 접근을 해. 접근을 해가지고 너 그러니까 딜을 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너 여기서 한 달 살 거야? 너 여기서 한 달 살 거면 내가 한 달 동안 너 뭐 가이드도 해주고 뭐도 해주고 뭐 같이 지내주고 뭐 케어 해주고 다 같이 할 테니까 돈 얼마 뭐 약간 이런 거. 아 이런 것들이 꽤 많더라고. 근데 이제 그런 데이트 비용은 이제 가격이 굉장히 비싸지지. 그런 것도 있고 희한해. 참 신기한 나라야. 그런데 제가 물어봤어요. 막 어제 그 고깃집 가서 막 고기 구워주는 걔네들 내가 옆에 쓱 물어봤어. 혹시 이런 직원들은 월급이 어느 정도 되냐? 한국 돈으로 한, 그러니까 베트남 돈으로 한 250만 동에서 300만 동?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한 12만 5천 원에서 15만 원인 거야. 그러니까 베트남 현지 인건비가 졸라 싼 거야. 월급이. 근데 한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게 너무 싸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옆에 와서 고기를 잘 굽는다. 고기를 잘 굽다가 뭐 진짜 서비스도 잘 해준다. 그러면 한국 사람들이 팁을 이렇게 10만 동, 20만 동 이렇게 줘. 그러면 10,000원, 2만 원이잖아.
걔네들한테는 그게 존나 큰 거야. 그래서 서비스 잘하는 애들은 서비스를 진짜 열심히 잘해. 왜냐하면 그 팁의 맛을 알거든. 그러니까 가끔씩은 달에 월급보다 팁을 더 많이 받는 애들도 있어. 그런 식으로 돈을 벌어. 근데 한국인들은 솔직히 팁 5,000원, 10,000원 주는 거 별거 아니잖아요. 서비스 잘해줬는데. 근데 그런 거를 이제 한국 사람들은 그걸 이제 잘 주다 보니까 또 그게 또 문화로 형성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그러니까 적은 돈에 약간 좀 뭐라 해야 될까? 그 상대적 우월감을 많이 느끼고 사는 데가 베트남이에요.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 내가 월 한 뭐 6, 700 벌어. 한국에서 내가 월 한 6, 700 벌면 적게 버는 건 아니지만 내가 막 어디 가서 막 팁 딱딱 쏴주면서 어디 가서 고기 다 구워주고 황제 같은 삶은 살지 못하잖아. 근데 베트남은 그게 가능해. 일하는 아줌마 웬만한 한국집들 다 써요. 일하는 아줌마 없는 집이 없어. 애들 학원 뭐 몇 개씩 보내고. 근데 여기서 일하는 한국 사람들은 베트남을 들어가지 않으려 그래. 왠지 알아? 여기서 막 한 달에 6, 700, 7, 800 받는 사람이 한국 가서 이제 취업해서 월급 받으면 한 3, 400선? 그러니까 반토막이 나는 거야. 그런데도 삶은 더 고달퍼지고. 굳이 왜 그래? 그러니까 계속 베트남에서 사는 거지. 그리고 여러분들 베트남에서는요, 베트남에서 취업을 하려면 뭐 면접 봐가지고 뭐 취업되고 이런 상황이 거의 없어. 베트남의 한인 사회는 굉장히 좁아요. 베트남은 그냥 삼성과 삼성 협력사들이 다 해먹어. 거기가 제일 커. 근데 거기서 한국 사람들 일하는 사람들끼리는 서로 다 알아. 워낙 좁으니까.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끼리 다 서로서로 추천해. 근데 최저 조건이 있어. 학벌 뭐 이딴 거 다 필요 없어. 다 필요 없는데 뭘 잘해야 된다? 일을 잘해야 돼. 일을 잘한다라고 인식이 딱 박혀 있으면 얘는 어떤 회사를 그만두든 여기저기서 다 데려갈라 그래. 월급 부르는 게 값이고. 더 많이 줘. 너 원래 600 받았어? 700 줄게. 아, 700 부족해? 800 줄게. 집 해주고. 일만 잘하면 되는 거야. 학벌 그딴 건 필요 없어. 그래서 베트남 와서 이렇게 돈 벌려고 취직을 해서 돈 벌려고 하는 한국 사람들은 진짜 단단히 각오를 하고 와야 돼. 와서 진짜 개판 치면 안 돼. 야, 사이드 까고 막 게으름 피우고 그러면 바로 찍혀. 야, 저 새끼 일 못해. 이거 바로 찍히잖아. 베트남에서 일자리 못 찾아요. 와서 정말 열심히 죽었다 생각하고 한 1년 정도 진짜 개처럼 일해. 그럼 와, 씨, 이 새끼 일 존나 잘한다. 이거 소문 퍼지잖아. 그때부터 네 인생은 베트남에서 퍼지는 거야. 근데 거기다가 네가 일 존나 잘해. 돈도 잘 벌어. 일 잘하는 거 소문나면 월 500은 기본이야. 월 500은 싼 거야. 월 500은 기본이고. 근데 일을 겁나 잘하면서 또 애가 승승장구한 게 보여. 그럼 옆에서 와, 씨, 소개팅까지 들어와. 선자리까지 들어와. 근데 그 정도로 일 잘한다라는 소리를 들으려면 옛날에 나의 자아는 버려야 돼. 일하는 그 강도가 존나 빡세야 돼.
체력적인 거 이런 거보다는, 물론 가끔씩 체력도 필요하지. 밤샘 작업할 때도 많고 하니까. 근데 그거보다 더 빡센 거는 사람 관리래. 베트남 그 조그만 애들, 일하는 애들 일 말 존나 안 듣는데 그거를 관리하는 게 그게 능력이야. 애들 물론 좁혀면 안 되겠지. 그래가지고 기합을 그렇게 넣는데 막 기합 넣어가지고 애들 막 어떻게 해서든 쪼아가지고 일을 하게끔 만들어야 돼. 그게 능력이야. 근데 여러분들, 아, 여기 지금 채팅창에도 아, 베트남 현지 와서 일해야 된다 해가지고 고민하고 안 갔는데 라고 하신 분들이잖아. 나는 그거 한번 도전해 보라고. 만약에 나이가 한 20대 혹은 30대도 괜찮아. 아, 난 그거 한번 도전해 보라고 얘기해드리고 싶어요. 도전하세요. 베트남인 특이 절대 잘못했다 안 한다고요? 아, 그러니까 그게 약간 한국 사회랑 일본 사회에서도 문제가 되고 있잖아. 그러니까 그 자존심이 그렇게 세대. 그 똥 자존심. 잘못했으면 아우 죄송합니다, 잘못했다 하면 되지. 근데 그 얘기를 절대 안 한대. 근데 그 얘기를 안 하다 보면 사장이 쪼을 수밖에 없잖아. 너 이런 거 이런 거 잘못했다. 그러면 인정을 안 해. 그러다 보면 이제 싸우는 거야. 일본에서 막 베트남 직원들이 일본 가가지고 막 하극상 일어나고 막 사장 때리고 그런 일들 지금 사회적 문제되고 있잖아. 어떻게 제가 좀 어떻게 베트남에 대해서 좀 어떻게 제가 일주일 동안 파악하게 된 것들이에요. 근데 확실한 거는 예를 들어서 한국에 서울 아파트 한 채 있다. 서울 아파트 한 채 있고 월급 한 2, 300 받는다. 그거 솔직히 부자는 아니잖아요. 그냥 어떻게 보면 그냥 집은 내가 깔아 앉아 있는 거고 어차피 그냥 월급 2, 300 수준에서 맞춰 써야 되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만약에 한국에서 그걸 팔고 그 돈을 가지고 베트남 와서 살잖아요. 정말 호의호식할 수 있어요. 그거는 확실해. 한국에서 사는 거랑 이 life quality 자체가 달라져요. 아닌데 베트남도 부동산 매매 가능해요. 베트남도 혹시 뭐 70년, 100년 이런 건가? 근데 병원 문제 때문에 힘들지 않나요? 병원 문제? 그거는 뭐 1년에 한 번씩 한국 들어가야지. 아, 베트남 50년이에요? 50년? 외국인 매물 매매 가능? 근데 그게 50년이에요? 50년 뒤면 이 나라에 돌려줘야 돼? 그러면 그 전에 샀다가 팔아야 되겠네. 계속 그걸 반복을 해줘야 되겠네. 한 5년에서 10년에. 그 50년을 가지고 있을 생각하면 안 돼, 그런 거는. 베이징도 그렇고 뭐 베트남도 그렇고 공산주의는 50년이나 70년 요 정도밖에 안 판단 말이야. 그러면 한 개 사. 5년 살아. 10년 살아. 다시 팔아. 다시 팔고 다른 걸 또 사. 그럼 또 50년이야. 그럼 또 팔아. 또 사. 그럼 또 50년이야. 이렇게 가야 돼. 다 방법이 있어. 그리고 뭐 한 군데서 50년을 어떻게 살아. 인생은 살다 보면 이런저런 변수가 다 생기는 게 인생인데.